일단 먼저 빠르게 지금 와이번 좀 하자.
아, 화살 감사드립니다. 오, 씨발.
왜?
5,000골짜리 머리 먹었음. 나가야 될 것 같은데.
응? 지일이긴 하네. 누가 쏜다 자꾸.
정면에 놈이다.
씨발 이 새끼들 먼저 올라가는데? 계단으로?
먼저 하라고 하죠. 먼저 해. Another 치면 되니까.
아들 두 대.
한 대 더. 오, 바 드랍!
에에에에. 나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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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임.
씨발. 아, 님이에요? 언제 올라갔어? 올라간다고 말도 안 하고 올라가 놓고.
아니 바드 따라간다고 말했잖아.
어? 말 안 했는디? 이거 님임?
응.
어, 님 좆된데?
아 씨발 와 뭐야 얘 존나 센데? 잠깐만 타임.
그니까.
어.
왜 그냥 붙었음, 맞디를.
아니 진짜 저 이랬을 줄 몰랐지. 아니 이 정도로 세다고?
이 사람 내 빼고 하네, 갑자기.
씨발 이제 여기 못 오겠네. 이게 개새끼들 계속 사냥해가지고 우리.
어, 우리가 한번 잡아야 된다니까. 와이번 할 거면 이 정도 이거 견뎌야 되거든. 이 정도는 따위 탈 수 있어. 타이포 타이밍 핵인가요? 쓱 한번 건드려볼까. 싸우는데? <laughs> My God. 파이터 안 왔다, 씨발.
<laughs>
지금 파이터, 어, 뭐야. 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레전드!
왜? 와, 씨, 개빵무네?
아, 바로 윈드 대가리 왔음. 아니 근데 이게?
와, 바드, 야, 씨, 바드 봐봐. 이거 어쩐지 존나 세더라.
근데 이거 한 대 맞았다고 죽나요?
야, 목궁. 씨발, 야, 씨발, 파티가 존나 많은데?
아, 헤드 두 배지 지금.
아, 존나 어지럽다. 아, 진짜, 씨발, 이게 게임인가? 아니, 씨발, 이게 맞음? 아니, 이 게임은 아니야. 아, 진짜 쓰레기다, 그냥. 아니, 왜 이렇게 씨발 억지로 부리냐, 이 새끼들은 진짜. 이해가 안 되네. 옵션 돌리는 게 어렵나? 진짜로? 아, 좀. 아, 하지 말자. 아, 나 족같아서 못해. 야, 부대찌개에 새우 넣으면 무슨 맛일까?
오. 에?
아, 맞아. 다크앤다커 이 지랄 나고 나서 그 외국인 한 명이 뭐 게임 만들고 있다고 하던데? 다크앤다커 비슷한 거.
어.
<laughs> 씨발.
그거 아님?
얘네들이
그 무슨 익스페디션 아님?
아, 그거 아님. 그 뭐 이상한 거 게임 하나 만들고 있다고. 근데 은근 잘 만들고 있어.
차라리 미드나잇 그거 할래요? 미드나잇 그거 보니까 잘 만들었다. 아, 그 뭐야. 내용이 내가 알던 거랑 좀 틀리던데. 약간 초창기 러스트 알아요?
아이 뭐 응.
초창기 러스트던데. 러스트 맨 처음 나왔을 때. 하나 더 있는데. 아니, 흔적. 어? You friend die.
하하. 바이바이. <laughs> Yo, bitch. Damn. 아, 나 얼마나 센 거야? 씨발, 상탈. 야, 누구 있네. 레인저. No. 뭐야? 뭐임? 님아, 이거 뭐야? 말이 안 되는 거잖아.
뭐야?
What the fuck?
큰일
No! Fuck no, bro. 어.
오케이, come on, come here. <laughs>
<laughs>
Come on, come here.
글로 가면 길 없음? 아, 있긴 하네.
올라가면 돼. 아, 4패까지 했는데. 아, 이거 뭐 buff 먹었나봐, 씨발. 오! Holy fuck.
좋을 것 같은데?
이 사람 드디어 다크앤다커 함?
좋아요.
진짜로?
뭐 할래.
내가 하고 있는데 왜 안 오는데 도대체?
에? 아니, 하려고 했음. <laughs> 하려고 했는데, 이 사람이 런 쳤어. 이 사람이 안 하는데 한 판 하고 바로 껐어. 나 어쩔 수 없이 솔로 하고 있음.
그럼 듀오 해야 돼?
Fuck no.
지금 설산에 괴물들 모여있어.
배피 너무 많이 먹었어. 그 막 뭐 하려고 하면은 그 unlock해야 되고 막 quest가 너무 많아. 귀찮게 해.
아니 그 사이클 리본은 아직도 그거 안 나왔대요? 멀티?
뭘로?
사이클 뭐?
아니면 나 그거 솔로라도 할 생각 있긴 한데.
뭐?
그 더 사이클 리본.
미드나잇?
그거 몹 패턴 봐야 돼가지고.
PVE만 해야 되지 않나? 근데 그거? 그거 한번 해봐.
근데 그거 PVE만 해도 할 거 많아요.